자, 중삼 능률 김이고요. 여기는 첫 번째 거는 해석만, 의미 단위 해석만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어법은 두 번째, 세 번째 강의에서 같이 진행할 거예요. 지금은 해석만 진행할 거니까 예, 해석을 빠르게 따라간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첫 번째 거. 자, Why do people learn foreign language죠? 그래서 이 제목이죠. 그 다음에 왜 사람들은 왜 사람들은 learn 배우는가 외국어를, 그죠? 그래서 왜 사람들은 배우는가 외국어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해석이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만 가져가는 거니까 해석이 완전히 되는 거는 요 나중에 어법 수업만 따로 듣는다고 생각하세요. 이 줄친 것들에 대한 이유를 물어보는 거니까. 그 다음에 many students, 많은 학생들은 learn 배운다 new language 새로운 언어들을 배운다 because of 때문에요. 요거 때문에 school requirement 때문에지. 학교의 requirement 원래 뭐 요구란 뜻도 있는데 자, school requirement 한 덩어리로 할게요. 그냥 학교 필수 수업이죠. 그래서 요거 써주고 학교 필수 수업 때문에 because of 때문에 many others 많은 다른 사람들은 learn 배운다 them 그것들을 배운다지. 그것들을 배운다 for fun 재미로 in any case 자, 어찌 되었건 뭐 어떤 경우가 되었건 그래서 이건 적어주고 어찌 되었건 학생들 어디 있는 학생들 everywhere 도처에 있는 학생들은 have found 알아냈다. 뭘 알아냈어? interesting ways를 알아냈다지. 그래서 흥미로운 ways 방법들을 알아냈다. to study 공부할 수 있는 이에요. 이거 잡아주고 to 되게 중요하니까 이 to는 반드시 생각해줘야 돼. 는 이죠. 뭐 할 수, 할 수 있는이니까 공부할 수 있는 뭘 공부해? new language를 새로운 새로운 언어들을 공부할 수 있는 방법들이지. 그 다음에 let's meet. 자, 만나보자. 자, 만나보자. These students. 이러한 학생들을. 그리고 또 하나 listen. 들어보자. To their ideas. 그들의 생각들에 대해서. 자, 생각도 들어보는 거죠. 자, I love soccer. 난 축구 좋아해. 했고요. I am. 나는 입니다. Big fan of Spanish soccer team. 한 덩어리 할게요. I'm big fan입니다. 나는 big fan, 광팬입니다. 뭐 열렬한 팬입니다. 너의 Spanish soccer team에 축 Spanish는 의예요. 스페인의 축구팀의. 그다음에 나는 원합니다. 나는 원합니다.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것을 원합니다. 이 to는 것을 하겠죠. 나는 이해하는 것을 원합니다. Interviews, 인터뷰들을 이해하는 것을 원합니다. With my favorite player. 나의 가장 좋아하는 플레이어의.
플레이 선수라고 해줘도 되고요. 그러나 however, it is not easy 한 덩어리 할게요. 쉽지 않다죠. It is not easy. 쉽지 않다. 여기서 it 해주고 그것은 해줄게요. 일단 그것은 그것은 쉽지 않다. 이거 인터뷰하는 것을 말하겠죠. 인터뷰하는 거. 그것은 인터뷰라 써주고 내용이니까 인터뷰. 인터뷰는 쉽지 않다. Because 때문에 때문에 I don't know. 내가 나는 don't know 모른다죠. Spanish를 스페인어를 that well 그렇게 해요. 이거 해석할 때 그렇게 well 잘 그렇게 잘 모른다는 소리지. 그 다음에 how can I 어떻게 내가 improve 향상시킬 수 있는가? can 할 수 있다죠. 향상시킬 수 있는가 물어보는 말이니까 물음표 해주시고요. 나의 Spanish 나의 스페인어를 오엔이고요. 십육 세예요. 그 다음에 the best way 최고의 best 최고의 way 방법은 to learn a new language. To learn 하면은 되게 중요하지. 또는 뭐 할 수 있는. 그래서 can의 느낌을 써주세요. 할 수 있는이라 쓰셔야 돼요. 할 수 있는 learn 배울 수 있는이지. 뭐를 배워? A new language 새로운 언어를. 그래서 한 덩어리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 있는 이라고 쓰셔도 되고요. 배울 수 있는 새로운 언어 쓰셔도 돼요. 는 최고의 방법은 is 입니다. To practice. 그래서 여기까지 입니다인데 그래서 연습하는 to는 여기서 것이에요. 연습하는 것입니다죠. 이렇게 쓰는 게 좋아요. 연습하는 것입니다. 익숙하면은 이렇게 쓰시고요. 익숙하지 않으면 입니다 써주고 연습하는 것 이렇게 쓰셔도 돼요. 구별해줘도 돼요. 자, 그것을 음, 그 언어를 그래서 언어라고 쓰죠. 그 언어를 everyday 매일 연습하는 것입니다. I have changed. 자, 나는 have changed 바꿔왔다지. 바꿔왔다. 그래서 have changed 느낌은 옛날부터 옛날에도 바꿨고 지금도 바꿨다. 지금 바꿔왔다. The language 언어를 어떤 언어? My phone의 언어지. 내 폰의 언어를 to Spanish로 스페인어로. 그리고 나는 have been writing 한 덩어리 쓸게요. 나는 have been ing죠. have been ing. 옛날부터 지금까지 적어오고 있는 중이다죠. 그래서 적어왔다라고 쓰세요. 일단은 적어 오고 있다. 적어 오고 있다. 있는 중이다 쓰셔도 돼요. 있는 중이다. 이 단어 적어왔다 써도 되고요. 뭐를? My shopping list를 나의 쇼핑 리스트를 in Spanish 스페인어로. 중요하죠. 줄리 열다섯 살이고요. 그 다음에 What is most important is become familiar with the language first. 자, what 되게 중요해요. 여기서는 것이라고 써주세요. 그냥. 그래서 무엇 하지 마시고요. 자, 것 is the most important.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the most 가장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is to become familiar. 자, 한 덩어리 잡아줄게요. 그래서 되는 이게 become이 되다죠. 되다고 얘가 것이니까 되는 것입니다. 입니다. 여기 있으니까 되는 것이다. 뭐가 되는 거야? Familiar with. 자, 친숙한, 익숙한이죠. 친숙해지는 것이다지. 친숙해지는 것이다. The language, 언어랑 first, 우선. 다시 가장 중요한 것은 되는 것입니다. 친숙해지는 언어와 우선. 여기서 친숙해지는이라 써주는 게 좋아요. 원래 친숙해지는 것입니다라 써주면 한 덩어리인데 친숙해지는 품사를 구별해주는 게 좋지. 일단은 그 다음에 머릿속에 붙이세요 그냥. 그 다음에 나는 suggest 제안한다. watching 보는 것을 ing 표시해줘. 것을 스페인 Spanish movies니까 스페인 영화를 보는 것을 often 자주. 자, it will help you. 그것은 will help 도와줄 것입니다. 자, 여기서 그것은 뭐 Spanish 영화 보는 거죠. Spanish 영화 보는 것은 도와줄 것입니다. 너에게, 너에게. Get used to sound. Get used to 하면 익숙해지다예요. 그래서 익숙해지는 것에라고 해서 돼요. 여기 원래 to가 있지만 생략된 거니까 것에, 익숙해지는 것에 the sound, 소리에 of the language, the language 하면 언어죠. 그 언어의 소리에, 그 언어의 소리에. If the people talk too fast. 자, if는 만약이죠. 만약 사람들이 talk too fast, 너무 빨리 대화한다면, 한 덩어리 if s가 만약 뭐뭐 한다면이니까 여기다 써주면 되겠죠. 너무 빨리 대화한다면 try watching. 자, try ing가 되게 중요하죠. 시험 삼아 해보다라는 뜻이에요. try ing가 시험 삼아 watching 보세요. 뭘 봐? Spanish children's movie. 스페인의 어린아이들, 컴마의 영화들을 우선 인후 열네 살. 다음 some words 몇몇 단어들은 are used 사용된다지. 수동태예요. 이렇게 느낌 잡아주고요. 사용된다. 사용됨을 당한다 써도 돼요. Only 오직 in soccer 축구에서만 축구에서만 not 아니라 in everyday life 일상생활에서가 아니라. 그 다음에 learn 배우세요. 암기하세요 하셔도 되고 배우세요 해도 돼요. 배워라. 그 다음에 some 몇몇의 some soccer vocabulary를 몇몇의 축구 어휘들을 그리고 어, memorize 있네요. 암기하세요. 그것을. 그래서 learn이 먼저 나왔다는 건 명령문이에요. 명령이에요. 해라 라지 배워라. 그리고 memorize 해라. 외워라. 이렇게 why don't you 하면은 뭐뭐 하지 그래 권유하는 거거든요. 뭐뭐 하는 게 어때? 그래서 뭐뭐 하는 게 어때예요? 왜 뭐뭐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뭐뭐 하는 게 어때라고 외우세요 그냥. 뭐뭐 하는 게 어때? Try writing 한 번 더 찍어. 뭐 try ing는 시험 시험 삼아 해보다죠. 써보는 것은 시험 삼아 써보는 것은 어 리뷰를 리뷰는 리뷰죠 그냥. of the match. 자, 경기죠. 경기의 경기의 in Spanish 스페인어로.
It 여기서는 뭐야? 그것이죠. 그것은 스페인어로 쓰는 거죠. 그것 앞에서 스페인어로 매체를 쓰는 것은 will help 도와준다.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 덩어리 너에게 improve 향상시키다인데요. to의 느낌이 있어요. 여기는 향상시키는 것에 대해서, 향상시키는 것에 대해서 뭘 향상시켜? Your writing skill 너의 쓰기 기술들을, 쓰기 능력, 쓰기 실력을. 로안이고 열여섯 살이죠. 그 다음에 no more subtitle이죠. No more 더 이상은 없이죠. subtitle 자막이죠. 더 이상은 자막 없이. 더는 자막 없이라고 하면 되죠. 자, 드림포 is 드림포 이름이죠. 그냥 대문자 드림포 is back. 드림포가 돌아왔다. 나는 so excited be동사 피피의 느낌이에요. 과거 분사. 나는 뭐 했어? 정말 신이 난다지. 정말 신이 난다. To see 보게 돼서 뭐뭐 해서라고 해석하세요. 뭐뭐 해서 봐서 뭘 봐? My favorite Korean boy 나의 가장 좋아하는 한국 소녀죠. 한국의 소녀를 보게 돼서 아 보이 밴드네, 미안. 보이 밴드의 퍼폼까지 보이 밴드의 공연을 보게 돼서 봐서 기쁘다죠. Their singing 그들의 singing 노래하는 것이죠. And their dancing 그들의 춤추는 것은 한 덩어리 and 두 덩어리죠. 그래서 아 이다 perfect 완벽하다 완벽하다지. 그래서 그래서 아 just one pattern 완벽하다. 나는 원한다. To understand 이해하다인데 to니까 것이겠죠. 여기서는 이해하는 것을 원한다. 뭘 이해? 그들의 노래를 노래들을 노래들 정도 해주고요. 뭐 없이 뭐 없이 subtle subtitle 없이 자막들이죠. 자막이나 그다음에 translation 하면 번역이죠. 번역들 없이. 그다음에 though가 나왔어요. 이거 하지만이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그러면 문장에서는 이 하지만이란 말을 제일 먼저 쓰셔야 돼요. 그래서 원래 하지만 하지만 여기서 하지만 먼저 써주고 나는 원한다 이해하는 것을 그들의 노래들을 없이 자막이나 번역들 없이. 자, 해석 순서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Any tips? 뭐 어떤 조언들이 있을까? 말리사고 열네 살이죠. 조언 이제 해, 해주겠지. 자, you 너는 should find 찾아야 돼. should는 해야 한다죠. 찾아야 돼. 친구들을. 어떤 친구들? Who are interested in 하면 한 덩어리 관심이 있는 친구들. 어디에? 드림포죠. 드림포에. 그리고 start 시작해야 한다지. 자, find가 일 번이고요. 시작하다가 이 번이겠죠. 찾아야 돼. 그리고 시작해야 돼. 뭐를? A club. 클럽을 시작해야 돼. In my club. In my club에서 우리는 improve, motivate, motivate 향상, 어, 동기를 부여한다죠. 동기를 부여하다 one another 서로 서로에게.
서로에게. 우리는 translate 번역합니다. songs 노래들 and sing 노래를 번역하고 sing together 같이 노래합니다. translate가 일 번이고요. sing이 이 번이죠. 그 다음에 노래한다죠. Doing these things 한 덩어리 하는 것이에요. 이거 이것들 these things 노래하고 그 노래하고 번역하는 걸 하는 것은 입니다. is fun까지 갈게요. 자, 재밌습니다. 그리고 really 진짜로 improves 향상시킵니다. 동사가 두 개예요, 지금. 진짜 재밌고, 어, 재밌고 진짜로 향상시킵니다. 우리의 Korean들을, 우리의 한국어 실력들을. 이게 한국어죠. 롤리고 열다섯 살이에요. 자, follow, <clears throat> follow 하세요예요. 명령문이죠. 하세요. follow 하세요. 드림포를 on social media에서 에스엔에스에서 그들은 드림포죠. 종종, 그래서 우리말은 종종, 자주 뭐 이런 느낌이죠. 자주 동사예요. post합니다. 올립니다. 게시합니다죠. 올립니다. short message를, 짧은 메시지들을 뭘로? in Korean으로, 한국말로. about 관해서, 뭐에 관해서? how they are doing 어떻게 어떻게 they are doing 그들이 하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그래서 어떻게 그들이 지내는지에 대해서. how they are doing 어순이 되게 중요한데 일단 어떻게 그들이 지내는지에 대해서. 그들은 또한 also 또한 post 자 게시합니다. 뭐를? 사진들을. 어떤 사진들? 사진들을 게시합니다. 뭐와 함께? 메시지와 함께. 함께죠. 함께 같이 이렇게. So 그래서 너는 can understand 이해할 수 있습니다. Their post 그들의 게시물들을. 이거 동사 아니고 명사야. 게시물들이죠. 아이고, 게시물들을 more 더 easily 쉽게 쉽게 부사예요. 여기 쉽게라고 써주시면 되고. 자, 마지막 얘 누구니? 아시샤 열네 살이고요. 그 다음에 나는 recommend 추천합니다. watching 보는 것이에요. Korean 드라마를, 한국 드라마들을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I have been watching 나는 have been watching까지 할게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도 보고 있다는 소리죠. 보고 있는 중입니다. 뭘? Korean 드라마들을 for a year 일 년 for 동안. 그리고 they 그, 그 드라마들 they are really 그것들은 really 진짜로 interesting 흥미롭습니다. 그 드라마예요. 드라마들 그것들 드라마들은 진짜로 흥미롭습니다. 너는 can use 사용할 수 있습니다. Korean subtitle을 한국의 자막들을 for help 그래서 도, 도와주다 아니죠. 도움으로 도움으로 with interest with listening 듣기죠. 듣기의 도움으로.
자, it is also a good idea. 그래서 이, 자, 조심하시고요. 좋은 아이디어다요. 그것은 좋은 아이디어인데 그것이 아직 뭔지 몰라요. 요 to예요. 요게 좋은 아이디어지. 이게 좋은 아이디어야. 좋은, 그래서 it is also good idea. 그것 또한 그것 쓰지 말고요. 조, 좋은 아이디어다. 또한 좋은 아이디어다. to 뭐뭐하는 것이 표시 이렇게 해주고요. print out 하는 것. 자막을 print out 하는, 프린트하는 것. 출력하다고 하죠. 출력하는 것이죠. 자막을 출력하는 것. 또 하나 두 개예요. To read 있는 말이죠. 읽는 것. 그것들을 읽는 것은 자막, 자막이죠. 자막들을 읽는 것은 또한 도움이 된다. First, 우선. 간단이고요. 열여섯 살이에요. 자, what 무엇이 works for you. 자, 도움이 될까? 도움이 되다. Works for 너희를 너에게 너에게 도움이 되는가? 자, there are 한 덩어리에 이건 있다라고 쓰셔요, 무조건. 있다. 뭐다? Hundreds of good tips. 수백 개의 좋은 팁들이 있다. 그 다음에 out there 밖에는, 그러니까 세상에는 쓰죠. 세상에는. 그러나 everyone 모든 사람들은 has 가진다. 가진다. Their 그들의 own way 그들만의 방법을 가진다. 그들 자신의죠. 우리말로 자신의 방법을 가진다. Of learning 배우는 것에 대한, 학습하는 것, 학습이라고 쓰면 되겠죠. 학습에 대한. 그래서 학습의 방법으로 쓰셔도 좋고요. 이렇게 find 자, 찾아라 동사죠. 명, 명령문 찾아. What keeps you motivated? 자, 이 것이에요. keeps면 유지하다라는 뜻이에요. 유지하다. 뭐뭐 형태를 어떤 형태를 다 네가 motivated 그 동기부여 주는 것, 동기부여 받는 것을 네가 동기부여 받는 것을 유지되는 것을 찾아라. 그죠? 다시 한번 것을 찾아라. 네가 동기부여 받는 것을. Then 그리고 나서 you will enjoy 너는 will enjoy 한 덩어리 즐길 것이다지. 즐길 것이다. learning 배우는 것을 것이죠. more 더. 자, 그다음에 remember 먼저 나왔어요. remember 그럼 기억하다인데 기억해라 이렇게 되죠. 명령문 기억해. Every language 모든 언어들은, 그래서 모든 언어들은 is 이다 hard 한 덩어리 할게요. 어렵다. 이다 어려운 쓰셔도 되고요. 어렵다. At first 처음에는. 그러나 new language 새로운 언어들은 can make 만들어줍니다. 만들 can이니까 만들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죠. 잘 모르겠지만 할 수 있습니다. 만들 쓰셔도 돼요. 만들 수 있습니다. 너의 세상을 world를 much bigger 훨씬이라고 쓰세요. 훨씬 bigger 더 크게, 더 큰 이제 더 크게라고 쓰는 거죠. 더 큰. 그래서 한 덩어리 하면 훨씬 더 크게 여기까지요.